Are you supposed to be in the gym right now?
전 세계를 K-팝 열풍에 완전히 빠뜨려버린 K팝 데몬 헌터스가 또 하나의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 히트곡 Golden이 미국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육 위에 오르며 전세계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가상의 그룹으로는 전례가 없던 기록으로 이것만으로도 대단한데 빌보드 글로벌 차트와 글로벌 이백 차트에서 동시 일 위를 차지한 첫 사례가 됐습니다. 이쯤 되면 현실의 아티스트들도 부러워할 수밖에 없죠. 사람도 힘든 걸 가상 아이돌 그룹이 해낸 것입니다. 헌트릭스의 Golden Takedown은 물론 극중 보이그룹 사자보이즈가 부른 Soda Pop까지 글로벌 K-팝 신드롬이 현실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전 세계는 케데헌 열풍 앞에선 그야말로 멈출 수 없다고 합니다. 현실과 가상을 넘나드는 이 신비로운 K-팝 세계관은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음악, 영상, 패션 그리고 문화 전반에 걸쳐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죠. 지난 주말 엘에이에서 미국 최대 뮤직 페스티벌이 열렸는데 주최 측도 예상 못했던 믿기 힘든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라스베거스에서 엘에이로 무대를 이동해 올해는 규모도 분위기도 역대급이었습니다. 그런데 수만 명의 미국 관객들이 두 팔을 번쩍 들고 노래를 떼창하기 시작하는데요. 얼마나 많이 듣고 부르고 연습했으면 한국어 가사 부분도 완벽한 발음을 자랑했죠. 정말 비현실적인 장면에 주최 측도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날 페스티벌의 주인공은 디제이도 아니고 이디엠도 아니고 K팝 데몬 헌터스였습니다. 공연이 시작하기도 전에 엘에이 메인 스테이지 앞은 이미 케데헌 세상인데요. 엘이디 스크린에는 끊임없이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즈가 등장하고 주최 측이 깔아놓은 영상 콘텐츠는 물론 팬들의 손에는 하나같이 케데헌 캐릭터가 박힌 피켓이 필수로 들려 있었습니다. 흥이 돋은 미국인들은 형형색색의 깃발을 챙겨왔고 한 미국인은 정성스레 챙겨온 태극기를 펼쳐들고 사랑해요 K팝 데몬 헌터스를 외치며 울먹이기까지 했습니다. 이 장면만 봐도 케데헌이 얼마나 깊숙이 전세계 팬들의 마음에 들어갔는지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죠. 뜨거운 팬심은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피켓 중에는 자신이 좋아하는 시리얼 박스에 케데헌 캐릭터를 직접 디자인해 넣은 박스까지 들고 왔습니다. 이쯤 되면 팬들이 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완전히 미쳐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뜨거운 분위기를 완전히 폭발시킨 순간이 찾아옵니다. 스크린에 진우 얼굴이 등장하자 여기저기서 진우 내 남편이라는 함성이 터져나옵니다. 기왕 분위기가 이렇게 돼버리자 주최 측은 아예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키기 위해 사자보이즈 영상을 켜주는데요. 관객들은 너무 기뻐 박수를 치며 환호합니다. 밤이 깊어지자 축제는 또 한 번 새로운 장르로 변신합니다. 귀여운 더피가 나오고 헌트릭스의 노래 프리가 흐르기 시작하는데요. 그러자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사람들은 휴대폰 플래시를 켜기 시작했고 수많은 불빛이 밤하늘을 가득 채우며 엘에이 한복판이 K-팝 콘서트장처럼 변해버립니다.
현장에 있던 수만 명의 관객들은 이 장면을 놓치고 싶지 않은 듯 일제히 휴대폰을 꺼내 들고 영상을 찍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선 영상이 폭발적으로 업로드되며 해시태그 헌트릭스 Live in 엘에이가 단숨에 전세계 트렌드 일 위에 올랐습니다. 또 다른 음악 축제에서는 아예 골든으로 판을 짭니다. 골든과 이디엠을 접목시켜 리믹스곡을 선보였는데 처음엔 설마 그 골든하고 고개를 갸웃하던 사람들도 그 자리에서 정신줄을 놓고 춤추기 시작합니다. 이게 뭐야 진짜 미쳤어라며 비명을 지르는 관객들, 무방비 상태로 왔다가 미쳐 날뛰는 모습이었죠. 엘에이 다운타운의 클럽에서도 디제이가 골든으로 흥을 돋굽니다. 디제이계의 만병통치약이라고 불릴 만큼 그냥 언제 어디서든 켜기만 하면 클럽 안은 순식간에 뜨거운 에너지로 가득 차는데요. 요즘 골든은 클럽 문화의 새로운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 그 중심엔 너무도 한국적인 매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화려한 음악과 캐릭터를 넘어서 바로 한국 그 자체가 이야기의 중심이기 때문이죠. 연출을 맡은 한국계 캐나다인 매기강 감독은 작품 기획 단계부터 각오가 남달랐습니다. K-팝 대표 프로듀서 테디와 손잡고 사운드를 다듬는 동시에 한국 곳곳을 직접 발로 뛰며 이십여 명의 제작진과 함께 배경과 소품, 문화 요소 하나하나를 챙겼습니다. K-팝은 물론 K-food, K-패션, K-spirit까지 총출동한 셈이죠. 그 결과 애니메이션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한국 같다는 감탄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한 가지 예상치 못한 반전 포인트가 있었는데요. 바로 액션의 묘미입니다. 단순히 귀엽고 예쁜 아이돌 스토리일 거라는 예상을 깨고 영화를 본 관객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생각보다 액션이 너무 찰지다고 말이죠. 그 이유는 바로 태권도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테마 액션의 설계자가 실제 태권도 국가대표 출신 연기자 태미라는 사실인데요. 태미는 영화의 무술감독을 맡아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즈가 펼치는 전투 장면에 전통 태권도 기술과 호신술 동작을 자연스럽게 녹여냈습니다. 그저 보는 재미만이 아니라 K정신과 태권도의 미학까지 담아낸 이 액션은 전 세계 관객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기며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캐대언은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K컬처 종합 선물 세트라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캐대언을 아이들이 좋아하는 건 사실입니다. 영상만 켜주면 그냥 티비를 뚫고 들어갈 기세죠. 그런데 웬일인지 남녀노소 모두 중독된 상태입니다. 어린 시절 K-팝 뮤직비디오를 보며 이어폰 꽂고 심장이 두근거리던 아이들이 이젠 어른이 되어 자기 아이들과 함께 난리가 났는데요. 어쩐지 아빠가 더 신난 모습이죠. 애니메이션은 역시 미국이 최고라며 디즈니와 픽사의 자부심이 가득한 미국 아빠들이 모였습니다. 대체 애들이 이걸 왜 이렇게 보는 거냐며 근엄한 얼굴로 둘러앉았는데요. 뭐 얼마나 대단하겠어, 딱 십 분만 보자며 시작했는데 한 시간 내내 눈시울을 붉히며 몰입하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이젠 회사에서도 캐대언 이야기를 하고 집에선 아이보다 아빠가 더 먼저 사자보이즈 노래를 흥얼거리는 상황이니 정말 희한한 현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깔끔하던 집도 점점 더 엉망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주방엔 어제 먹은 시리얼 그릇이 쌓여있고 거실 바닥엔 누군가 흘린 감자칩 부스러기들이 가득합니다. 왜냐면 아무리 엄마가 청소기를 돌려도 그냥 티비 앞에서 멍하니 시늉만 하고 있거든요. 엄마는 헌트릭스 노래를 들으며 빨래를 미루고 아빠는 사자보이즈 무대 리액션 영상 보느라 멈춰있고 아이들은 더 신나서 난리입니다. 하지만 서로 뭐라 할 일도 없습니다. 케데헌 보느라 그랬구나 하고 다들 이해해주는 시대니까요. 이 집도 엉망이긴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헬창 아빠조차 운동을 멈추게 만들었는데요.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헬스장에 가던 미국 아빠는 케데헌을 켜주자 갈 생각을 안 합니다.
Are you supposed to be in the gym right now?
이 집 엄마는 아직 중독 전인가 본데요. 집이 청소가 잘 되어 깔끔합니다. 애들 영화를 누가 보냐며 시시하다던 미국 엄마는 결국 곡에 푹 빠져버립니다. 그래도 처음엔 주방을 정리하고 빨래를 개며 노래를 듣는데 나중에는 거실이 무대가 되어버리죠. 사자보이즈에 빠진 미국 엄마는 혼자 좋아하는 걸로 만족이 되지 않아 옆집 친구 엄마를 불러 진우를 보여줍니다. 너무 잘생겼다며 깜짝 놀라네요. 사자보이즈로 절친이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요즘 얼마나 여기 푹 빠져들었는지 실생활이 어려울 정도라고 하는데요. 아침 뉴스 생방송 중 한창 날씨를 전하던 미국 기상캐스터는 갑자기 익숙한 음악이 들려오자 눈을 한번 감더니 결국 이성을 내려놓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급발진한 소다팝 댄스에 돌입하는데요. 스튜디오는 웃음바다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K팝 데몬 헌터스는 단순한 애니메이션을 넘어 전 세계 사람들을 한국으로 이끄는 살아있는 문화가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영화 속에서 본 장면을 직접 마주하고 싶어 진짜 한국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데요. 전통의 숨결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안동 하회마을과 사자보이즈의 결전 무대가 된 강남의 대형 전광판, 루미와 진우가 조용히 걸었던 낙산공원 돌담길, 그리고 모든 감정에 절정이 터졌던 남산타워까지 이제 한국은 K-팝의 고향을 넘어 세계인이 찾아오는 감동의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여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